안녕하세요, 아강입니다. 이곳은 충남 공주시 유구읍 녹천중공길 박봉학씨 밤농장입니다. 밤농장 중 악산에 해당되는 곳입니다. 이런 악산은 급경사에서 그물망을 설치하여 밤이 아래로 흘러내리도록 설치되어 있어 오히려 밤 줍기가 편리합니다. 중간중간에 임도를 만들어 작업을 쉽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충남 공주 밤농가들 중 밤수집기를 직접 사용한 농가에서 한국형 밤수집기로 밤을 손쉽게 수확하는 것을 보시겠습니다.
사용해 보시니까 어때요?
좋죠.
그 마, 막연하게 좋다 하면은 누구 믿습니까, 어르신?
아, 막연한 게 아니라 이렇게 편한 게 어디 있어요. 기계는 잘 샀죠.
한 몇 명목 정도 할 것 같아요.
한낮에 비료푸대 아홉 개 주웠으니까 한 네 명 폭은 하는 거죠.
한낮에는 반나절요? 아니면 한낮을요?
반이요.
반나절이에요?
예.
이십 킬로그램짜리 가득 차가지고 아홉 개를 주셨어요?
아홉 개. 예. 많이 쓸 때.
많이 쏟아질 때요?
예.
그러니까 밤이 있는 대로 이제 많이 죽겠네요.
그렇죠.
근데 사람이 많이 준다면은 한나절이나 반나절 했을 때 몇 개를 줄 수 있어요?
하루, 밤낮에 많다고 보면 세 개까지는 주워요. 부지런히 주워도. 보통 두 개 정도 주우면 맞을 거야, 아마.
어르신 지금 저 이 기계 웽 땡기면서 오르막도 올라오셨잖아요.
예.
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? 아니면은 좀 힘든 것 같아요?
괜찮아요. 끌고 다닐만 해요. 잘 올라요.
기계를 당겨 가지고 가니까 바람 힘으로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 들어요.
예. 조금 그 느낌이 있어요.
그리고 허리 아파요, 안 아파요?
아, 허리 안 아프죠. 이, 이, 서서 줍는데. 밤 주스려면, 앉아서 주려면 되게 허리 아파요. 근데 이거는 괜찮더라고요.
어르신 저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끼리만 이렇게 수확을 하시는 거예요?
예.
그 다른 사람들 이제 필요 없고요.
그렇죠.
지금 밤 여기가 한 몇 평 정도 돼요?
한 만 칠천 평 정도 돼요.
그 나무는 한 몇 그루 정도 심어져 있어요?
한 천사백 주?
연생은 한 몇 년 됐습니까, 이게?
구 년째요. 구 년차.
작년에는 주울 때 어떻게 주셨어요?
인력으로 주셨죠.
인력 한 몇 명 해가 며칠 주셨는데요.
식구질이 주셨어요. 세 식구가. 이십구?
아, 네 명이서 이제 한 며칠 주셨는데요.
예. 밤이 세 가지라 한 달 가요. 구월 초부터 시월 초까지.
지금 이 여기에 깔렸는 건 어떤 밤이죠?
옥광이요.
근데 이 기계는 어떻게 알고 주문하신 거예요?
네이버 보고서 주문한 거요.
사장님께서요?
예.
자녀분이 아니고?
내가 찾아보고 하고 전화한 거죠.
그 이거 사용해 보시니까 어떻게 권해 줄 만한 기계예요?
예. 매우 만족해요.
요새 지금 저 대형 트랙터에다가 뭐 저 연결해 쓰시는 것도 있잖아요.
예.
한 이천만 원 정도 가는 거.
이천사백.
그거 어때요, 그거보다?
그거는 사람이, 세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. 이거는 혼자도 줄 수도 있는 거고.
또 장소에도 거의,
예. 밤 관리를 염려도 없고, 그거는 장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밤 갈리고 들어가야 된다고요.
아, 밤 밟고 들어가다 보면 많이 상처가 있는가 봐요.
예. 예.
이거는 이제 가볍고
예.
어르신 원래는 진짜 어르신께서 대박 날 것 같아요. 다른 분들은 지금 다들 메고 다니시는데
아, <laughs> 아, 원래부터 이렇게 끌고 다니려고 생각했던 거예요.
한마디 해주세요, 어르신.
아, 기계 이렇게 좋은 거 해줘서 고마워요. 잘 쓸게요.
아, 감사합니다.